네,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황황황 황둥입니다. 안녕. 야, 눈 떠. 아, 야. <laughs> 네, 자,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 리뷰를 해볼 마인크래프트 베타 버전은요, 1.16.210.57번, 네, 57 버전인 베타 버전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게 많은 업데이트가 있는데요. 제가 그 전에 업데이트 된 거와 그리고 지금 업데이트 된 거를 조금 합쳤습니다. 그 전에 업데이트 된 거는 제가 리뷰를 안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와 합쳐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? 네, 자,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한번 업데이트 리뷰를 해볼 거는요, 바로 여기 있는 추가된 블럭들과 원래 그 전에 있었던 거를 먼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먼저 처음에는 바로 종유석이 나왔습니다. 네, 종유석. 이제 우리는 영어로 하면 dripstone이라고 얘기를 하고 뭐 석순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종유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이 종유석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이렇게 용암이 있으면 이쪽에 보시면 파티클이 나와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떨어지는 이 종유석 위에 이렇게 용암이 떨어지는 파티클이 나오기도 하고, 여기다가 물을 넣었을 때 이 밑에 여기 보면 물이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이 종유석을 이용해서 어떤 분들은 뭐 무한 물이나 아니면 무한 용암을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종유석을 이용해서 뭐 나중에 무한물 만드는 거, 무한 용암 만드는 거 그런 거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언제 찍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게 베타 버전이다 보니까 제대로 작동되는 건 없습니다. <laughs> 네, 죄송하지만 이거는 제대로 작동은 안 되고 지금은 그냥 아마도 보여주는 형식으로만 네, 이렇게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거는 바로 여기 있는 sculk 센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 전에 업데이트 된 거죠. 그 전에 업데이트 된 이 sculk 센서. 이 센서 같은 경우는 소리로 작동을 하는 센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 이 구간마다 네, 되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게 반경이 어디까지 소리가 들리는 건가? 6가지 블럭까지는 이제 소리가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여기서는 네, 아무리 뛰어도 소리가 전달되지 않고 이쪽으로 가면 네, 이렇게 해서 소리가 전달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, 여러분들. 어쨌든 이런 sculk 센서라는 것도 생겨났다. 그전 업데이트에서는 네, sculk 센서가 있다는 거. 자, 다음은 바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건데요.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거는 여기에 있는 바로 구리 주괴가 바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이번에 업데이트는 구리 주괴. 여기 있는 구리 원석이 업데이트가 되었고, 이 구리 원석을 녹여가지고 여기 있는 구리 블럭을 만들 수가 있고, 여기 있는 구리 블럭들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녹쓰는 거가 이렇게 잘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오, 오호. 그리고 이게 전기가 잘 통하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 피뢰침도 업데이트가 되었는데, 이 피뢰침 같은 경우는 지금 조합법은 없습니다. 아마도 이게 업데이트가 나중에 더 되면 조합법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, 여러분들. 이 피뢰침 같은 경우는 번개를 여기다가 쐈을 때 이 피뢰침은 네, 전기가 들어오는 거죠, 여러분들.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summon, 여기서 라이트닝 볼트로 해놓으시면 아까 전에 보이셨죠? 여러분들. 야, 너가 여기서 왜 생성이 돼? 가, 얼른 가. 놔두면 이렇게 전기 신호가 주면서 네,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잘 안 사용해요. 그냥 지금은 네, 그냥 리뷰를 한다고 치고, 이게 나중에는 어떤 redstone 블록을 이용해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, 지금 제가 이게 저거 뭐지? 블루스택으로 해서 그런지 지금 아마도 조금 텍스처가 깨지는 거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, 그래도 뭐 이런 업데이트도 있다. 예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만 이런 업데이트들, 그 전에 업데이트들과 이번에 새로 나온 바로 구리 주괴, 그리고 그런 구리 원석 같은 거 한번 봐보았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황둥이었고, 다음에 다른 업데이트가 있으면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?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 야, 눈 떠봐. 됐어. 네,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 빠빠.